네, 여러분 바로 요런 자리들 6월 3일 오후 5시 딱 이때를 기억하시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요때부터 한 번의 하락을 어쩔 수 없이 맞아도 나스닥 상장 호재가 나올 거기 때문에 요런 상승의 파동이 나올 수밖에 없다는 걸 저는 여러분들한테 당연히 6월 3일부터 보시면은 현재 6월 3일 날 밀크 27% 먹을 수 있도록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렸던 내용들입니다. 근데 이거 오늘 영상 시작하기 앞서서 살짝 말씀을 드린 이유가 요거는 구독, 좋아요 눌러놓으시는 분들만 입장 가능하시도록 해드리고 있어서 010-6681-2441 문자로 지금 바로 그냥 뭐 코인 단타 이렇게만 써서 보내시면은 무료 단톡방, 코인 단타 라이브방, 이거 여러 유튜버들이 모여있는 방이다 보니까 이 방 안에서 이상한 광고 행위만 하지 않는다면은 다 무료로 초대를 해드리고 나쁜 뭐 복사 붙여넣기 하는 그런 업자들만 아니라면은 다 그냥 초대해드리고 있습니다. 010-6681-2441 이거 저장하세요. 문자로 바로 코인 단타 이렇게만 써서 보내시면은 바로 알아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를 그냥 떠드는 소리가 아니라 정말 오랜 시간 동안 많은 사람들을 건져 올려내고 있었어요. 벌게 되는 돈도 뭐 한두 푼이 아니다 보니까 감사합니다. 유튜브 보고 돈 벌었습니다. 또 6월 7일 금요일 날도 밀크 진짜 소름 돋네요. 뭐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는데 매도 사인 안 나갔습니다. 이거 함부로 매도를 하는 게 아니에요. 시세 분출이 제대로 터진 코인은 쉽게 매도를 하는 게 아닙니다. 어디까지 올라갈지 그 상승폭을 예측할 수 없을 정도의 코인들은 정말 수두룩하게 많이 남아있어. 얘도 말씀을 드린 이유가 나스닥 상장에 대한 그 호재는 7월부터입니다. 7월. 이번 연도 7월이라 아직까지 호재의 그 지속성은 한 달이라는 시간이 더 살아있다. 그럼 이 기간 동안 우리는 단타로 접근을 하던가 수익 중이라면 쉽게 매도를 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근데 수익권에 들어갔을 때 돈이 쩍쩍 벌리고 있을 때 그 매도 압박이라는 거 개쩔죠. 매도 압박 쉽게 뭐 놓칠 수야 없어요. 그 마음은 이해합니다. 근데 그 시간 동안에 여러분들이 그 흔들리는 투심을 꽉 잡을 수만 있다면은 더 많이 해먹고도 남는다. 이때 870%도 이거 500% 넘어갈 때도 쉽게 익절 치지 말라 그랬어. 쉽게 익절하지 마요. 더 벌어야 돼요. 이게 안 중요해 이게? 010-6681-2441. 이번 연도 6월달 정말 많은 일정들이 기다리고 있어요. 문자로 지금 바로 코인단타. 근데 구독, 좋아요 누르신 분들만 제가 답장을 치고 있도록 할 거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놓은 장면 스크린샷 찍어서 저한테 보내놓으세요. 그러면은 제가 먼저 순차적으로 그분들 먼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유튜브다. 이게 그리고 힙합이다. 힙합. 알겠어요? 그리고 오늘 밤 9시 반에 PPI 발표가 나온다. 아우, 바로 전날 CPI 예상치 하회 뜰 거 당연하지. 그러면은 PPI가 이게 예상치에 또 당연히 시장에 좋게 반영이 될 만한 내용들이 나오겠죠. CPI 똥 쌌으면은 이게 못 올라 PPI 때. 근데 CPI 당연히 소비자 물가지수 어우 괜찮아 예상치 하회했어. 반등 딱 했으면 PPI 때도 역시나야. 소비자 물가지수가 좋게 나왔는데 생산자 물가지수 당연히 그 다음날 거 좋게 나오겠죠. 그러면은 얘네 두 개 좋게 나왔어. 그 다음 달부터는 앞으로 이번 연도 하반기가 아주 그냥 개불장이 찾아오게 된다. 위로 간다. 위로. 시장이 이렇게 올라요. 이렇게 정확합니다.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지금 눌러놓으세요. 얘 여기서 이렇게 가. 이렇게.
말하면서 저 한 번도 안 틀렸습니다. 새벽에 뜬 이 양봉도 놓치지 말라고 유튜브를 찍어서 업로드 해놓은 채널. 그 누군지 아십니까? 바로 20시간 전 영상. 이 사람 누구야? 이 사람 도사경제TV. 이 사람 누구야? 이때 뭐라 그랬어? 20시간 전에. 발표 나오기도 직전에 맞췄잖아 이거를. 이 자리에서 요렇게 요렇게 갑니다. 자, 요 장면 이대로 스크린샷 찍으셔도 돼요. 그리고 당연히 리플. 얘 이 자리에서 요렇게 됩니다. 요렇게 이 빨간 선 지지선 있죠? 여기 맞고선 반등이 이렇게 기술적으로 그냥. 그렇죠. 말씀을 드리고 나서 틀리게 된다면은, 자, 익명성에 노출돼서 욕먹는 건 접니다. 이번에 또 말출 거예요. 또, 또, 또. 자, 이거는 건강한 조정이다. 여기서는 요렇게 나온다. 이해되십니까? 굉장히 쉬워요. 그리고 더 쉽게 갈게요. 4시간 봉 틀고, 이건 너무 쉽다. 자, 여기서부터 RSI가 요렇게 갑니다. 왜냐? 얘는 요렇게 뚫을 거기 때문에 과열을 받는 시기가 찾아오게 되더라도 직전에 터진 호재로 인한 상승이라면은 요렇게 과매수라는 거는 의미가 없어진다. 과열이 아니다. 열이 더 받아진다. 이렇게 가서 리플은 개쏜다. 그리고 올해 6월달 제대로 터져야 되는 거, 요거 6월 30일이거든요. 리플사의 스테이블 코인, 요게 6월 30일부터 미카 법안이 제대로 발효가 됐을 때부터는 스테이블 코인에 대한 모든 규제가 풀리고 리플에 대한 규제도 풀릴 수밖에 없어요. 악재가 다 사라지기 때문에. 이때부터는 그러면은 소송이니 합의니 이런 소리 나오는 게 없을 거라서 가격 상승의 명분으로서 시장에 반영이 됩니다. 리플 오른다고요. 올라요. 정확히 올라요. 게다가 이것까지 터져야 돼요. 블랙록, 세계에서 가장 많은 돈을 운용하는 자산운용사 블랙록입니다. 여기서는 1경이 넘는 돈으로 운용할 정도로 좀 천문학적인 돈을 움직이는 사이즈가 바로 블랙록이라는 운용사예요. 이쪽에서 비트코인 현물 ETF를 승인을 따내놓은 바로 어마무시한 사이즈의 금융기관이라고 할 수가 있죠. 여기서는 리플의 ETF 출시 가능성을 전망을 하고 있다. 얘네들 계속 알고 움직이는 것처럼 뭐 본인들이 원하는 방향 그대로 시장이 흘러가게끔 만들어냅니다. 근데 저 블랙록에서도 여기서는 갑자기 블랙록 펀드 지갑 안에 밈코인 4종이 들어있었어요. 그리고 요거, 자, 펀드 뭡니까? 투자용 돈뭉치, 투자용 돈뭉치죠. 투자자들이 돈을 모아서 그걸 가지고 상품으로 활용을 한 다음에 다시금 돌려주는 요런 식의 펀드 상품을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근데 요 안에 밈코인 4종이 들어있었다고. 그러면은 요거 한 가지가 아직 제대로 뉴스에 부각이 되지 못했던 코인인데 얘가 제대로 펀드가 출시된다, 아니면 ETF가 출시된다, 요거 나스닥 상장 호재 띄우겠다 이러면은 밀크보다 더 큰 상승을 보일 수가 있는 바로 이번 연도 6월 달에 어마무시한 상승폭을 끌고 오게 될 그 선두주자가 될 수 있는 그런 코인이 되겠죠. 시장을 주도할 수 있는 그 코인 3171%의 상승폭이 남아 있습니다. 여기까지예요. 그리고 이 기간은 119일, 딱 3개월이라는 기간 동안 상승폭을 보여줄 수가 있는 코인이고요. 저거 지금 이 장면 구독, 좋아요 누르신 분들 다 무료로 나눠드리겠다고 분명히 말씀을 드렸고 6월달 안에만 대략적으로 800%의 상승폭을 기다릴 수가 있는 코인이에요. 개인 번호예요. 010-6681 있어서 하나. 문자로 지금 바로 코인단타 딱 이렇게만 남겨놓으시면은 남겨놓으시는 분들 제가 바로바로 알아보고 그분들한테 블랙록이 매집해놓은 밈코인 4가지 중에 한 가지의 그 이름 요거를 또 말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뭐 영상 끌 분들 지금 바로바로 끄고 나가시면 되고요. 저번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이때도 뭐 871% 이분이 벌 수 있었던 것도 그거였죠. 매매를 잘해서 뭐 안목이 뛰어나서 이게 아니라 적극성을 가졌기 때문에 벌 수 있었던 겁니다. 지금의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본인은 적극성을 가질지 아니면 그냥 놀고 손 놓고 있을지 요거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오늘은 좀 판단을 하시길 바랄게요. 제 개인 번호 010-6681-2441 문자로 지금 바로 코인단타 딱 이렇게 네 글자만 남겨놓으시고 들어오는 문자 보면서 한 분씩 답장치고 있도록 할 겁니다. 그리고 오늘 밤에 PPI 발표가 나고 시장이 다시금 반등장으로 출발하게 됐을 때 그때 또 문자가 폭주를 하게 된다면은 답장 치느라 시간이 조금은 소요가 될 거라는 점, 이 부분만 양해 부탁드리고 자, 금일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들어오는 문자 보면서 한 분씩 바로 대응하고 있도록 할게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